네, 안녕하세요. 지난주 홈과 쓰기와 나눔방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그동안 한 번씩 다 들어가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사이트 설명 영상은 내리지 않고 계속 남겨드리니 예수동행 일기를 쓰시면서 잘 모르시겠다고 생각이 되시면 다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PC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PC 버전의 기능은 같으나 구성이 다르게 표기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니 착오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지난주 예수동행 일기 기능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고 많이 하신 문의가 스마트폰에서 쓰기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가이드 쓰기를 체크하시고 완료를 눌러도 본문에 내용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문의를 주셨는데요. 스마트폰에서는 글씨가 나오지 않아서 그렇지만 지금 보시는 설정 옆에 펜 모양을 눌러주시면 내용이 변경된 가이드 쓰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난주 설명드린 홈, 쓰기, 나눔방 이 기능 중에 중요하면서도 착각하기 쉬우신 기능이 설정인데요. 네, 설정은 쓰기와 나눔방, 네, 그리고 오늘 진행할 전체, 네, 세 곳에 있고요. 그 기능도 다르다고 말씀드린 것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잘 모르시겠다면 지난주 영상을 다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메뉴 5가지 중 일기장과 전체에 대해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섹션을 이루는 기능들마다 독립적으로 적용되는 기능도 있지만 다른 기능들과 연동이 같이 되는 기능들도 많이 있는데요. 전체 기능이 그런 기능 중에 대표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일기장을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먼저 사진을 보시면 사진 변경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그 아래 글을 클릭하시면 나의 다짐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도 해보시고요. 그 아래는 내가 쓴 전체 일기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좌측 아래를 보시면 연도와 월이 나옵니다. 먼저 연을 눌러보시면 내가 몇 년도부터 일기를 썼는지 그 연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월별로 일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2011년 6월부터 일기를 썼는데요. 네, 하나 썼네요. 네, 그리고 못 쓰다가 9월부터는 5개를 썼습니다. 네, 그럼 2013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1월부터 12월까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처음 일기를 쓰실 때는 마음이 있으셔도 의지적으로 사이트에 들어가지 않으시면 한동안 멈추다가 다시 쓰기를 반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분이 우울할 때, 피곤할 때 등등 저도 물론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포기하지만 않으신다면 곧 익숙해지실 겁니다. 네, 그럼 내가 쓴 일기를 월별로 한눈에 보시고 싶다면 우측 위에 캘린더를 눌러주세요. 그럼 매일 한 달 동안 내가 쓴 일기가 표시되어 있고요. 예수님 바라보기와 순종하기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중 한 날을 클릭하시면 아래에 그날 쓰신 일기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캘린더 위쪽에 보시면 쓰기가 있는데요. 이 쓰기는 캘린더에서 못 쓴 날짜를 클릭하시고 쓰신다고 그날에 저장되는 것은 아니고요. 오늘 쓴 날짜로 적용되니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또 내가 쓴 일기를 날짜별로 파일로 저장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일기장으로 나가보시겠습니다. 우측 위 캘린더 아래를 보시면 일기 파일로 저장을 눌러보시겠습니다. 그럼 저장을 시작할 일자를 클릭하시면 연도, 월, 일별로 적용이 됩니다. 복사를 마칠 종료 일자도 같은 방법으로 적용해 주십니다. 그리고 적용을 누르시면 내 컴퓨터의 다운로드에서 복사한 파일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은 메뉴 중 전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능을 수행하시는 중에 중간중간 많이 들어가셔야 하는 기능이라서요. 무엇이 있는지 알아두시면 유용한 기능입니다. 네, 먼저 사진 아래에 이름과 아이디가 있는데요. 누르시면 나의 회원정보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저의 개인정보가 담겨 있으니 클릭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회원정보 수정에서 비밀번호, 전화번호, 이름 등 수정이 가능합니다. 만약 출석교회를 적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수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디 옆에 설정이 있는데요. 쓰기 나눔방에 이어 마지막 전체에 있는 세 번째 설정으로 눌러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체 설정에 들어가시면 알람에 대한 on, off 기능이 있고요. 이 기능은 앱에서 활용하시는 기능입니다. 앱에는 예수동행 일기 작성 알람 기능도 있으니 시간을 설정하셔서 알람이 울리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래를 보시면 처음 로그인 하실 때 보셨죠? 언어 선택을 이곳에서도 하실 수 있지만 로그인 하실 때 변경하셔야 좀 더 원활히 번역된다고 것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 부득이하게 동행일기를 탈퇴하겠다고 하실 때 쓸 수 있는 탈퇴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이 해주시는 문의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잊으셔서 재설정하시려고 탈퇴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그러실 필요 없으십니다. 전체로 나오셔서 아래를 보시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들어가 보시면 정말 말 그대로 예수동행 일기에 대해 무엇이든 물어보실 수 있는 기능이니까요. 편하게 문의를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주님과 행복한 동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